오늘은 황금보다 훨씬 더 귀한 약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난주에 경희대 약초원에서 영상을 찍어 왔는데요. 여러분들한테는 좀 많이 낯선 약초가 아닐까 싶어요. 그런데 전문가들은 상당히 많이 사용하는 약초거든요. 어떤 약초인지 바로 만나보겠습니다. 이 약초 이름은 황금입니다. 처음 들어보시죠?
네.
아, 예. <laughs> 옆에 지금 좀 도와주는 분이 있는데, 자, 황금이라는 약초는 이렇게 보라색 꽃을 피고 있어요. 이런 약초 본 적 있어요? 이런 꽃?
등꽃처럼 비슷하게 생겼네요.
예. 빨리빨리 얘기해요. 우리 시청자들이 좋아해요. 생각을 하면 안 돼요. 자, 이렇게 보라색 꽃으로 이 여름쯤에, 이 여름이 지나가면서 꽃을 피우는데요. 이 약초가 황금. 사실 제 눈에도 잘 띄지 않더라고요. 우리나라에도 아마 자생을 하는 것 같은데 잘 띄지 않고 저도 약초원에서만 주로 보고 있습니다. 이 약초가 황금이라는 약초라고 그랬는데 보라빛이 띄는데 왜 황금일까? 뿌리를 좀 볼게요. 약용하는 부위가 뿌리거든요. 자, 뿌리를 보면은 노란색이죠.
네.
그래서 누루 황자를 써서 황금입니다. 이게 속살도 굉장히 노란색을 띠고 있어요. 자, 속살을 좀 보여드릴게요. 어때요? 이 안쪽까지 다 샛노란색이거든요. 역시 우리가 물에 달여도 아주 샛노란색으로 나옵니다. 그래서 이제 황금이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는데,
강황하고 비슷한가요?
강황, 예, 강황하고도 비슷할 수 있죠. 약으로 들어오는 것도 보여드릴까요? 우리가 이걸 말려가지고 약으로 들어오는 황금의 모습인데, 이 사진에서 여러분들이 눈치를 채야 될 게 뭐냐면, 이것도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. 여러분께는, 전문가들한테는 중요한데, 이 황금의 뿌리가 안쪽이 좀 썩어 들어가지 않나요? 그 느낌 있죠, 여기.
네네.
그래서 이게 속 썩은 풀이라고도 해요. 속 썩은 풀, 속이 썩는다는 뜻이에요. 자, 여기까지는 사실은 중요하지 않고요. 우리 여러분들한테는 효능이 더 중요할 거니까 효능 설명을 좀 하도록 할게요. 이 황금이라는 약초는 전문가들이 사용할 때는 염증 없애는 약으로 씁니다. 항염증제예요. 그렇다 보니까 요즘 염증 치료하는 약들은 병원에, 아니 약국에 엄청 많거든요. 그래서 이 황금을 써야 될 기회가 많이 사라졌다. 왜 그러냐면 옛날에는 염증이 다양한 부위에서 생기잖아요. 예를 들어 장에 염증이 생겨서 설사를 한다. 그럼 황금 드실 겁니까? 아니, 병원에 가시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용할 기회가 많이 줄어들었는데, 다른 사용처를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. 우리가 배우는 교과서에 보면요, 황금이 혈압을 떨어뜨리는 효과가 있어요.
왜냐하면 이게 염증을 치료하는 효과다 보니까 열을 좀 꺼주는 효과, 열을 내려주는 효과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어차피 혈압도 몸의 어떤 기능들이 항진되었을 때, 뭐 동맥경화인 경우가 아니면 예를 들어 화가 났다거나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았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 압력이 생기잖아요. 그 압력을 좀 떨어뜨리는 쪽으로 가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황금을 사용하시면 혈압이 좀 낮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. 이 황금이 이 혈압을 떨어뜨린 효과가 약간 지속성이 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고지혈증을 치료하는 효과도 있습니다. 물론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 약초를 소개해 드리고 있죠. 고지혈증, 고혈압에 쓰는 약초들을. 그 여러 약초들 중에서 이 황금도 그 효과가 있다라는 뜻인데, 그래서 여러분들이 드시려면은 사실 제가 지난번에 소개한 약초들과 함께 좀 섞어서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. 황금은 그래도 단독으로 사용해도 혈압을 떨어뜨리거나 고지혈증을 좀 낮추는 효과가 좀 괜찮은 편이거든요. 그리고 또 좋은 게 하나가 있어요. 원래 옛날부터 황금은 간 기능을 좀 도와준다? 뭐 이런 그 기능 있는 약으로 많이 알려졌고, 지금 실험실에서도 그 기능은 확인되고 있습니다. 간 기능이 좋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약초나 뭐 한약 하면은 간이 나빠질까 이렇게 고민하시잖아요. 거기에서 조금 약간 자유로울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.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황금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한번 이 영상을 찍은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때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, 미국에서 항암 치료를 하고 나면은 그 항암 치료 하시는 분들의 부작용이 뭐가 있는지 아세요? 후유증.
피로감.
피로감 말고, 피로감도 피로감이겠지만 설사를 해요. 장이 많이 나빠진다는 얘기죠. 그래서 미국에서요, 황금이 들어간 처방, 그러니까 이 약초 하나가 아니고 황금 외에 몇 가지 약초가 들어가요. 그 처방을 실험을 합니다. 왜냐하면 약으로 승인하기 위해서 실험을 하고 있다. 뭐 임상 3상까지 갔다 이런 얘기가 작년인가 재작년에 뉴스에 나왔었거든요. 지금은 어떻게 됐는지 좀 찾아봐야 되겠는데, 그 정도로 아까 제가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항염증 효과가 있다고 그랬죠. 그러니까 항암 치료한 후에 장이나 이런 데가 뭐 헐거나 그럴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설사를 한다. 뭐 이런 경우에 이 황금이 들어간 처방을 선진국에서도 사용하고 있다는 건 좀 의미가 있죠.
그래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께는 좀 낯선 약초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하지만 약초 공부를 하다 보면 이런 약초 저런 약초 내가 보지 못했던 약초도 하나씩 알아가는 재미도 있을 거고, 그리고 중요한 건 아까 제가 혈압 떨어뜨리는 효과나 뭐 고지혈증 떨어뜨리는 효과 있다고 했으니까 뭐 이런 질환이 있는 분들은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소개를 했습니다. 자, 저희 약초방송 항상 꾸준히 시청해 주신 여러분, 제가 어림잡아서 한 2, 3천 명 되는 것 같아요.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. 그리고 오늘 처음 들어오신 분들도 구독 버튼 좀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까지 해주시고 하시면 최고입니다. 네. 자, 그래야 제 영상이 여러분께 많은 분들에게 노출이 된다고 하니까 어렵지 않으니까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신다면 저는 좀 더 좋은 약초 소개할 수 있는 또 힘이 생기겠죠. 자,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약초 설명드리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.